묘목에다가 뼈가루를 뿌려주면 이렇게 나무가 됩니다. 나무의 기둥을 제거해주면 잎이 서서히 저의 머리처럼 사라지는데요. 이게 너무 오래 걸리죠. 그래서 피스톤으로 밀어서 없애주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요. 나무를 중심으로 나뭇잎이 두 칸씩 있죠. 좀 더 많은 양의 나뭇잎을 없애기 위해서 이 더블 피스톤 회로를 사용하는 겁니다. 이렇게 두 칸씩 밀리고 템도 잘 떨어지고요. 그 다음은 블록 감지 회로인데요. 지금은 블록을 감지하지 못하죠. 하지만 신호를 주면은 위에 있는 블록에 반응하여 아래 피스톤이 움직입니다. 다시 끄면 반응하지 못하고요. 그래서 이 회로가 이번 나무 공장의 핵심입니다. 나무 공장 만드는 방법입니다. 필요 개수들은 일시정지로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. 초반 세팅은 5 곱하기 5의 가운데 흙블럭이고요. 가장자리에 앞으로 두 칸, 위로 한 칸, 그 다음에 슬라임 블럭을 옆에 붙여주시고요. 부신 다음에 뒤로 두 칸, 피스톤을 7칸 쌓아줍니다. 쌓은 후에는 아래 블럭 부셔주시고요. 위에 이제 꿀블럭, 슬라임 블럭을 번갈아 가면서 놔주세요. 옆에도 대칭되게 똑같이 만들어주세요. 대칭이 맞는지 꼭 확인해주세요. 그 다음에 흑요석을 슬라임 블록 옆에 붙여줍니다. 그 다음에 돌블럭으로 4칸, 아래도 똑같이 설치해주시면 됩니다. 4칸, 4칸, 그 다음에 윗반블럭으로 채워주세요. 옆에도 똑같이 대칭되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는 이제 더블 피스톤 회로를 설치할 건데요. redstone을 여기 깔아주시고 리피터 하나, 여기 3번 클릭. 그럼 2tick 4tick 되는지 확인해 주시고요. 아래도 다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. 2tick 4tick, 2tick 4tick. 요거 다 설치해 주시고 옆에도 물론 똑같이 해주시면 되겠죠.
네, 그리고 그 다음에는 내려와서 두 칸 뒤로 여기에 2단 피스톤을 6칸 쌓아줍니다. 이렇게 6칸 쌓아주시고 옆에 redstone 블럭을 5칸 붙여줍니다. 그 다음엔 보이는 것과 같이 돌 설치해주시고 옆에 흑요석 붙여줍니다. 옆에랑 안 맞으면 돼요. 그 다음에 옆에 돌블럭 마저 설치해주시고 여기도 더블 피스톤 회로 설치해줍니다. 여기 4tick, 여기 2tick 똑같이 아래에 설치해줍니다. 윗 반블럭 옆에 블럭도 설치해줍니다. 그 다음에 이 아래에 윗반블럭을 다 설치해줍니다. 전부 다 윗반블럭인지 확인하면서 설치해주세요. 그 다음 블럭들을 다 제거 후에 redstone을 이어줍니다. 옆에도 똑같이 윗반블럭을 설치해줍니다. 그 다음 redstone도 똑같이 아래로 연결해줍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리피터 설치해주시고 redstone으로 이어줍니다. 그리고 레버를 작동시키면 피스톤이 전부 다 작동을 하는지 확인을 해주시고요. 그 다음 원목을 피스톤에 붙여줍니다. 그 다음 뒤로 와서 레버를 꺼주시고요. 흙 블럭 있는 데까지 블럭을 없애주시고 아래에 피스톤, 그 다음에 redstone 블럭, 그 다음에 redstone을 이렇게 한 칸 설치해줍니다. 이제 앞으로 와서 뼈가루 공급기와 묘목 공급기를 설치할 건데요. 여기에 공급기, 그리고 여기에 공급기, 그 다음에 이 위에 발사기, 여긴 발사기입니다. 뼈가루가 발사기로 올라오게끔. 그 다음에 hopper로 빼줍니다. 6칸 설치하시면 돼요. 이 위에 블럭을 설치해 주시고 템이 안 들어가게 막아주시고요. 다시 앞으로 넘어와 주세요.
그 다음 뼈가루 공급기에 redstone과 아래의 묘목 공급기의 redstone을 보이는 것처럼 연결해주세요. 여기선 공급기 아래에 블럭을 하나 설치해주세요. 네, 다음에는 초반 5 곱하기 5 블럭을 다 제거 후에 이 묘목 공급기에 hopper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. 이 부분을 어떻게 연결하냐면 블럭 부셔주시고 hopper를 한 칸 더 빼주세요. 그 다음에 이어줍니다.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템을 뿌려서 공급기에 잘 들어가나 확인을 한 후에 이 위에 흑요석, 그 다음에 토치, 그 다음에 옆에 리피터 설치해주세요. 이게 블럭 감지 회로예요. 한 칸 띄워주시고 이 블럭에 레버 달아주시고 아래 redstone, 그 다음에 뒤에 중계기 블럭 설치해주시고 뒤에 끈끈이 피스톤, 그 다음에 관측기를 서로 바라보게 설치해줍니다. 신호가 잘 가죠. 한 번 더 신호 잘 갔는지 확인 후에 이 위에 올라와서 여기 앞에 블럭을 놓으면 잘 작동하는지 확인을 합니다. 잘 작동을 하면은 블럭 부셔주시고 레버 꺼주시고 이제 꿀블럭과 슬라임 블럭에 몽땅 사슬을 붙여주세요. 옆에도 똑같이 붙여주세요. 그 다음 가운데를 기준으로 앞으로 2칸, 가로로 5칸 설치해줍니다. 그 다음에 세로로는 8칸 설치해주세요. 이 안에 물도 뿌려주세요. 여기가 이제 나무 채취장이 될 겁니다. 그 다음엔 보이는 것 같이 회로를 설치해주세요. 이제 신호를 위로 올려주는 회로를 설치할 건데요. 이 돌블럭이 총 9개면 됩니다.
맨 꼭대기에 있는 9번째 블록에 보이시는 대로 돌을 설치해줍니다. 이 자리에는 타이머가 들어갈 거예요. 그 다음에 비교기를 양옆에, hopper를 서로 바라보게 설치해 주시고요. 이 위에 피스톤, 그 다음에 redstone 블럭, 그 다음에 또 피스톤을 마주보게 설치해줍니다. 그 다음 redstone 설치해 주시고 안에 아이템을 3개 넣어주시고 스위치를 키면 왔다갔다 하는 타이머가 완성이 됐죠. 레버 꺼주시고 여기 토치, 그 다음에 여기에 토치. 이제 여기에 TNT 복사 장치를 만들 거예요. 피스톤 설치해 주시고 슬라임 블럭을 니은자로, 그 다음에 앞에 울타리, 그 다음에 아래에 슬라임 블럭을 니은자로, 그 다음에 여기도 울타리, 여기에 꼭 울타리 설치해 주셔야 돼요. 그 다음 산호, TNT, 그 다음에 탐지 레일, 카트, 카트를 마지막에 올리셔야 돼요. 그 다음에 산호 블럭으로 떨어져서 위로 두 칸, 정 가운데로 생각하시면 돼요. 오른쪽에 하나 설치해 주시고 앞뒤로 두 개씩 설치해 주셔서 총 6개 설치해 주세요. 그 다음에 신호를 주면 잘 작동하는지 확인해 주세요. 오케이, 잘 작동합니다. 이제 기계 꺼주시고 나무가 잘 들어갈 수 있게 상자에 hopper를 연결해 줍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나무 높이를 조절할 건데요. 여기에 8칸을 쌓아주시고 맨 위를 발광석으로, 이걸 꼭 설치해 주셔야 돼요. 아니면 기계가 고장이 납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뒤에 있는 hopper에 뼈가루 넣어 주시고요. 기계 작동하고 묘목을 설치하면 잘 작동합니다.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?
TNT가 나무를 잘 부셔드리고요. 네, 잘 수거합니다. 이렇게 되면 나무공장 완성입니다. 묘목들 중에서는 아카시아 나무와 참나무 묘목은 안 돼요. 이 두 개는 주의해 주시고, 그 다음 디자인할 때에도 슬라임 블록과 꿀블록이 닿는 부분은 나뭇잎으로 해주셔야 돼요. 이렇게 해야 기계가 고장이 안 납니다. 네, 이 정도만 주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상 나무 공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